네, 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매병을 가져왔어요. 원청화에 대해서. 근데 매병은 우리 시청자분들 이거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예전에. 근데 제가 이거를 가져왔냐면 이거는 이것도 맞아요. 기물이. 왜 그러냐면 우리가 보는 사이물이라고 우리 중국 박물관에도 있지만 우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이게 43인가 될 거예요. 43cm고 밑굽 지름이 한 14cm 되네요. 밑굽 지름이 14cm. 그리고 제가 왜 이걸 가져왔냐면 이것도 상당히 예전에 오래전에 내가 구입을 했는데, 저는 모르겠어요. 제가 뭐 운이 좋아서는 이런 거를 제 손에 왔나 모르지만 자랑하지만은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실 점이 뭐냐면, 우리가 일단 발색을 보세요. 뭐든지 간에 우리가 예전에 오프라인 할 때, 우리 그 예를 들면 오프라인 할 때 그 경매장 같은 데 보면은 멀리서 봐도 발색이 중요해요. 뭐 청와대 봐도 그런 발색이 너무 뛰어나요. 10년 전 과정에 12년 전에도 우리가 오프라인 그 경매를 많이 해서 중국 도자기. 그러다 보니까 그때 당시도 뭐랄까 멀리서 봐도 한 10m 이상 떨어져도 그 발색이 아주 그 다른 그 청하고 틀린 게 있어요. 왜? 발색이 그 안목이 조금 있는 사람들은 조금 그 느낌이 저게 좀 좋은 느낌이 든다 그러면은 그때 제가 구입을 한 건데, 진짜 그 사계오라 해가지고 하나의 이제 우리가 중국의 유명한 시인들을 해가지고 하나의 그림을 넣은 것 같아요. 200이니 뭐니 그래가지고 개강식으로 해가지고 이 다 그림을 넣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저도 이제 뭐 자세히 뭐 중국에 대해서 뭐 역사는 뭐 제가 박사는 못 되더라도 요거는 상당히 이것도 좋은 기물인데 왜 이걸 가져왔냐면 이것도 출토 같아요. 왜 출토냐면 위에 쪽으로 보면 우리가 백화 현상이랄까, 우리 쉽게 해서 이제 백색 현상이랄까, 쉽게 해서 이게 석실 같은 데 있지만은 그때 당시 좀 습도가 있던데, 그렇다 해서 이 청화가 완전 날라간 게 아니고 청화도 살아 있어요. 근데 백화 현상이라면 시대가 또 오래되면 습도가 또 있다 보면은 건조하고 습도가 같은 데는 이런 게 백화 현상이 안 나는데, 특히 습도가 막 조금 있는 데는요 백화 현상이 나요. 왜? 습도가 있다 보니까 뭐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따뜻하고 습도가 왔다 갔다 보면 이제 도자기 표면에 입다 보면은 아무튼 산성비 같은 게 그 물 같은 게 있다 보니까 이제 백화 현상이 나는 게 있어요. 시대가 오래되니까 몇백 년 지났으니까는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보면은 백화 현상이 있는데 아주 보기 싫지 않아요. 너무 그래도 이 발색이 살아있어요, 이런 거는. 근데 내가 이제 그거는 육안으로 보야 아니면 현미경으로 보야 이제 이 백화 현상이 있지. 이제 우리가 육안으로 보면 약간 잘 보는 사람도 느껴요. 그게. 그리고 요 그 발색이 이거는 제가 봐도 원대 말, 원말쯤으로 보고 있어요. 저도 왜? 요 도안은 아까 그 우리가 저번에 얘기했 그 도자기 있잖아요. 그 청화 코발트 색하고 이거하고는 원말쯤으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굽도 한번 보세요. 굽도 이렇게 깨끗해요.
중국 도자기는 어디 뭐 무슨 인위적으로 막 한 것도 있겠죠. 좋은 것도 간혹가 좋은 것도 인위적으로 해요. 왜냐면 우리나라 업자들이 시켜가지고. 그러니까 좋은 도자기인지 나쁜 도자기인지 모르니까 그냥 뭐 더럽게 만들면은 좋은 도자기인 줄 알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중국 그 해주는 사람들 이렇게 자꾸 도자기를 변색해서 오는데, 이것도 상당한 좋은 기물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도 잘 보셨다가 좋은 기물 만나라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아무튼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시청자분들도 그래요. 지금 도자기 항상 얘기했지만은 좋은 도자기를 한번 손에 나가면 다시는 그 도자기 그 가격에 10배 줘도 못 사요. 그러니까 도자기는 좋다고 하면 갖고 있다가 나중에 진짜 좋은 가격 받으면은 그 소장가분들도 기분 좋고 또 매니아분들도 기분 좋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좋은 도자기를 만났으면 좋겠네. 항상 도자기는 제가 얘기했잖아요. 원청하고 우리가 이제 그 선덕대, 명대, 관요, 영락고 선덕대를 중국에서 알아주고 또 이 원청을 아는데, 오히려 영락, 그 명, 저기 선덕 같은 데를 더 알아줘요. 중국에서는. 한족들은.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고, 이것도 중동 사람들이 많이 알아주죠. 지금은 중동 사람들이 원청화를 많이 알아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기대를 가지시고, 제 얘기지만은 요 그림 바탕 같은 거 잘 보셨다가, 이런 거 뭐 요즘 막 제가 보니까 뭐 형편없는 것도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자주 보시다 보면은 도자기를 좋은 거 만나고 좋은 거를 갖고 있으니까 그런 거를 만나라는 뜻으로 갖고 나왔으니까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항상 도자기는 보세요. 참 그림 자체가 편안한 느낌. 그림 자체가 항상 그래요. 그때 당시에 생활상을 그려주고, 이 중계, 그리고 이 내가 있잖아요. 이 도자기는 웬만하면 직접 현장에 가서 구입하시는 것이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매니아분들이나 나을 거라고. 왜냐면 현장에서 직접 가면은 안목이 있는 분들은 바로 알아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오프라인을 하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이제 도자기가 좋은 쪽으로 눈을 안목이 있는 사람들 구입했는데, 요즘은 이제 워낙 유튜브 하다 보니까 그게 한계가 되는 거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잖아요. 어느 집을 가던 우리 뭐 딴 데 좋은 데 여러 군데 다니셔가지고 안목을 더 키워서 좋은 도자기 만나는 뜻으로 내가 보여드리는 거니까, 시청자분들한테는 조금이라도 모르신 분들은 자꾸 보세요. 보시면은 나쁠 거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도움이 됐지. 그러니까 좋은 도자기 만나려면 자기도 약간은 품앗이는 해야 돼요. 노력도 않고서 좋은 도자기 만난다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도 조금이라도 노력을 하시면은 좋은 도자기 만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좋은 도자기 만나서 부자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